아니, 이거 어제 이거 해놓은 거고.
응.
아, 이거 보고 시험 칠 거야. <laughs> 어, 그렇지.
아, 그래야지. 나는 뭔가 그 과목이 예를 들어서 하나 뭐 예를 들어 그래서 시험 볼 때 전부 다 그러니까 내가 공부를 안 한 상태였는데.
원래 커피 잘 안 먹는데 너가 이제 6시에 자니까 <laughs> 같이 놀려고 <laughs> 커피를.
응. 근데 너무 너무 착한 거 아니야? 아, 근데 너 만약에 커피 잘 안 마시면은 어떻게 늦게 자?
왜? 나? 그냥 그렇게 자는 건데.
아, 바른 생활을 하는데 이제 미국의 시간대로 바른 생활을 하는. 커피 마시다가 하루 안 마시는데 머리가 엄청 띵하게 아프면 카페인 중독이래.
응, 응. 아파.
응, 아프더라고. 그래서 마셨어. 귀여워. 보여줘.
보여줘.
귀여워.
귀여워. <laughs> 귀여워.
어, 근처에 뭐가 있지? 앨범 깡하러 갈래?
아, 여기, 여기, 정우.
뒤에 갔는데 갑자기 이러는 거 아니죠?
아직.
어. 헐, 대박. 감사합니다. 선물 너무 이쁘다. 이거 짱 이쁘다. 나 월킹 기타 진짜 너무 좋아해.
응. 여기 너무 이쁘잖아.
얼른 투명 케이스를 사야지. 진짜 너무 예쁘죠? 최고다.
야,
장정정 가는 길.
우와.
와, 가보자고. 먹는 거를 찍을. 근데 우리 딱히 이거 찍어서 할 얘기가 없어.
뭐라고? 아, 이거?
이거 찍으면 들어갈 말이.
아, 맛있었다.
어떤 스타일 살 거야?
귀여운 거.
귀여운 거?
무조건 귀여운 거.
무조건 귀여운 거.
그럼 있잖아.
응.
이거 먼저 관양이라고 쓸 거지 또. 관양이를 봤어요.
<laughs> 어, 맞아, 맞아. 딱 들켰네.
이거 스티커를 사고 있잖아.
간양이잖아. 응.
만약에 마음에 안 드는 게 나오면 개별로 한 개 더 사자.
웃기잖아. 아니, 웃기잖아. 따구겨.
이게 재현이.
갖고 싶다. 얼마야? 앨범보다 비싸면 일단 안 삼. 제 one pick은 시나모롤입니다. 내 최애야. 그치?
응.
예쁘잖아. 이거 마멜 아니야?
핸돌이, 핸돌이.
반영이잖아.
이거 가격만 좀 줬으면 샀을 텐데.
나 이거 너무 갖고 싶어. 지성이.
여기도 지성이.
지성이가. 지성이가 너무 많아요.
너무 귀여워.
앨범 중독.
앨범 앨범깡 중독.
앨범깡 중독. 앨범깡 안 하면은 약간 금단 현상. 자, 일단 시칼부터 까볼까? 그래. 까볼게요.
이제 까자. 내가 다 두근댄당. <laughs> 중복만 아니길. <laughs>
양음악. 다 지나? 손 놓으세요. 손 놓으세요. 뭐 하시는 거예요?
미쳤어.
진짜? 아, 나 순간 나 이거 너가 이거 쥐는 거 보고서는 더진인가?
어.
아, 훔쳐가려고 하는구나.
<laughs> 거의 양양이야.
대박.
야, 너 훔쳐가요, 훔쳐가요.
저기요.
<laughs> 아, 그래?
나 양양 해적글 없었어. 우와, 어머, 어머.
어머.
누구 나올까요?
두근두근. 자, 일단 포스터.
두근두근. 잠깐만.
대박! 미쳤다.
대박, 어떡해.
이거 없어? 엽서, 포스터는?
없어. 아무것도 없었어.
대박.
테니!
대박.
오늘 테니 잡인가 봐. 우와, 테니 풀 세트.
우와.
대박. 어떡하지? 해야 돼.
어디까지 가야 돼?
저, 여기까지. 어? 아, 별로 안 와. 괜찮아. 아니야, 근데 뛰면은 비 더 맞는다 그랬어.
누가?
옛날에 실험 영상 봤어.
하나, 둘, 셋. 지금 뭐라고 하셨죠?
찢어가요. 가요, 가요, 찢어가요.
뭘 찢어가죠?
이거 너무 이쁘다. 찢어가, 찢어가.
절대 안 돼요.
<laughs> 절대 안 돼. 이거 진짜 이쁘다. 이거 진짜 이쁘다. 찢어가. <laughs> 딱인데 테일이랑 정우랑 찢어가요, 찢어가.
이거 찢으시면은
이거 못 뽑간 누구 나왔었어?
정우.
그럼 같이 주세요. <laughs> 뽑아가요.
그거야.
아, 뽑아. <laughs> 찢어가요. 어머머머, 스카잔.
이거 너무 잘 나다.
이거 아니었어? <laughs> 각자 제복이 바쁨.
응.
왜?
저랑 같이 테트리스 하실래요? 컵홀더.
로젠 인성을 고발합니다.
아니 이게 왜 없어졌냐면 없어진 이유가 있어요.
<laughs> 로젠 인성을 고발합니다.
일단 이것 때문에 없어진 거였어요.
짠. <laughs>
하고 싶은 건요 따로 있어요.
요거 아니신지. 그러면 철로 좀 빼줘.
도리 친구니까 도리 옆에 껴줘. 달라는 우리 집으로 와.
어?
자랑해주세요. 자, 처음부터 소개해주세요.
자, 이건 저거.
일단 맨 앞에 누구예요 이거?
<laughs> 그리고 이건 얼마 전에 받은 보스 캐시비. 그리고 아직 이레귤러는 못 구해서 양도하시는 <laughs> 분이 있다면 DM을. 이거는 해외 직구로 구한 홀카.
홀카.
이건 레귤레이트.
제트 집 가는 거 데려다주는 길. 영상엔 못 찍었지만 햇민수 환호.
햄민수? 난 잼민수. 아니야.
잼민수.